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0월 27일 금요일입니다. 날씨가 아침까지 좀 흐리고 스모그가 좀 있었습니다만 지금 맑게 해가 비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금요일 또 한 주간의 금요일을 맞이하니까 이번 지나온 주중 어떻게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과 모레 또 행복한 주말을 맞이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사실 어제 말씀 못 드렸지만은 어제가 굉장히 10월 26일이 중요한 날이었더군요. 안중근 의사 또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날이고요. 그리고 척결한 거죠. 척결한 날이고 어제가 홍범도 장군이 그 청산리 전투 또 해서 승전을 하기도 한 그런 날입니다. 역사적으로 뒤돌아보니까 굉장히 의미가 깊고 일본과의 연관성으로 또 특별한 우리의 민족적 자긍심과 또 민족의 아픔이 있었던 그러한 날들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10월 27일 금요일 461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하루하루의 일들이 막 쏟아져 내려오고 꼭 저 별똥별 떨어지듯이 한도 없이 끝도 없이 막 쏟아져 내려옵니다. 오늘도 일정 오늘 뭐 정신없습니다. 이것저것 또 해야 할 일 처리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그 일정에 따라서 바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항상 기쁜 마음과 여러분께 위로의 글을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다선의 오늘도 분주합니다. 분주하지만 제가 또 오늘 아침에 쓴 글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가을 소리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가을 소리, 다선 김승호. 물이 마르다. 여름날 장마 때 넘실거리던 길 가던 취객의 바지 사이로 흐르던 오줌처럼 말랐다. 돌뿌리에 걸려 넘어질 나이가 아닌데도 가끔은 비틀거리면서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건 가을이라서 그런가 보다. 취한 듯 취하지 않은 삶. 그때 우리는 울었고 한때 우리는 웃었으며 세월 흐르니 후회라는 너저분한 일기장을 꺼내든다. 가을이라서 낙엽이 지는 걸까? 사람이라서 독백을 즐기는 걸까? 사랑해서 그리운가?
오늘따라 가을 소리가 깊어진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을이 저만치 지금 막 도망가고 있는 내달르는 것 같은 다름질하는 운동장의 초등학생들 같이 바쁘게 막 쉼없이 뛰어가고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절의 변화는 쉼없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 상황들 좋지 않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럼피스 스킨병인가요? 예, 확진건이 지금 47건으로 늘어나고 확산이 계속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뭐 동해안 강풍, 동반 비, 일부 지역은 또 우박이 쏟아지고 어제도 그랬던 손톱만한 우박이 쏟아져 갖고 예, 깜짝깜짝 놀란 그러한 곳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저러한 일들 뭐 국내 국외 사정들이 열악하기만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그리고 하시고자 하는 뜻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편안한 마음 가지시기를 기도합니다. 날씨가 밤과 낮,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많이 큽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항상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고향 특례시에서 특별한 또 출범식이 어저께 진행됐습니다. 제2대 노동조합 고향 특례시 노동조합이 2대 장혜진 위원장의 출범으로 그 임원진이 그대로 승계받아서 같이 갑니다. 하여튼 국민 시민들 복리와 복지 또 여러가지 민원에 대한 디딤돌로서 역할로서 잘 공무원들의 축을 잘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행복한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가 있는 이 순간들 기뻐요, 좋아요, 뭐 구독 이런 걸로 <laughs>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빌면서 오늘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